안녕하세요. 한 주간 치과계의 핫한 뉴스를 모아서 전해드리는 주간 핫식스입니다. 6월 셋째 주 일요 핫식스 시작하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과 치협 등 4개 단체가 건보공단 서울 강원지역본부에서 2023년도 요양급여 비용 계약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체결식은 각 단체장의 모두 발언 등 일부를 비공개 처리하며 이례적인 과정을 보인 가운데 각 공급자 단체 대표가 수가 협상에서 발생한 문제를 거듭 지적하고 건보공단 측에 시정을 요청했습니다. 치협 박태근 회장은 이번 수가 협상이 신뢰를 바탕에 둔 협상의 전환점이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제75회 치과의사 국가시험 실기시험 접수가 7월 25일 시작됩니다. 이번 실기시험의 원서 접수는 29일까지 진행되며 시험 기간은 결과평가가 9월 3일, 과정평가가 11월 15일부터 30일까지 시행될 예정입니다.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은 전년 대비 변경사항으로 감면 자격 확인을 통해 수수료 전액을 감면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립치의학연구기관 설립 등 그동안 치협이 주요 정책으로 추진해왔던 구강보건사업들이 정부 주도 아래 단계적으로 실현될 전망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9일 향후 5년간 진행될 제2차 구강보건사업 기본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제2차 기본계획은 총 6개 분야 17개 과제가 담겨 있습니다. 대한치의학회가 지난 10일 정기이사회를 열고 창립 20주년 학술대회에 치의학 분야 연구개발 공청회를 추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이사회에서 학회는 정기 학술 프로그램 운영과 구강 공공보건 발전 방안을 위한 공청회 개최 등을 논의했습니다. 또한 치의학회 20년 사료 수집 및 발간 추진위원회 구성과 치과 의료 국소마취 진료에 관한 지침 개발도 검토해 의결했습니다. 대한치과교정학회가 지난 9일 기자간담회를 열고 10월 28일 코엑스에서 개최되는 정기학술대회를 아시아태평양 교정학회와 공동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기자간담회에서 학회는 9개국 31명의 연자들이 특별 강연을 선사하고 5개의 특별 세션을 진행한다고 전했습니다. 생명이 위급한 응급 환자에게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 없이 응급처치 등을 하는 경우 환자가 사망하더라도 형사책임을 면제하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신현영 의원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신 의원은 응급상황에서 행하는 선의의 구조행위가 위축되지 않고 적극적으로 발휘될 수 있도록 응급환자의 생명권을 보장할 필요성을 느꼈다고 법안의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